안녕하세요. 행복한 옥이네. 오늘은 마당입니다. 날씨가 화창하고 너무 좋아요. 여기는 그렇게까지 춥지는 않아요. 햇살이 따뜻하면서 마당에 있으면은 어, 어, 포근하다 할 정도로 그렇게 춥진 않아요. 남부 지방에 이어서 그래요. 그래도 저 위쪽 지방은 너무너무 많이 춥더라고요. 이 추운 날씨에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제가 오늘은 이 제라늄 이 아이들 그 물삽목해서 뿌리가 잘 내린 것 같아서 이렇게 정식을 해서 포트에 좀 심어 보려고 합니다. 한 한 달쯤 된 것 같아요. 한 달쯤 됐는데 뿌리가 잘 내려 있어요. 이 정도 내리면은 이게 흙에다가 심어줘야 또 활착이 잘 돼서 잘 자라더라고요. 그 이전에 해놓은 녀석을 보면은 어 저쪽에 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를 보면은 한, 한 달, 정식한 지가 한 달 좀 넘은 것 같던데, 요렇게 대만 있던 아이도 여기 이렇게 삭이 잘 나오고 있죠. 이렇게 잘 크고 있고, 이렇게 좀 위에 있던 아이는 이렇게 잎을 잘 내고 잘 크고 있어요. 이 아이들이 원래 좀 웃자라 가지고 미용실에서 좀 꺾어준 아이들인데 웃자라 가지고 잎이 굉장히 컸어요. 그 큰 잎들 다 떨어뜨리고, 그리고 요렇게 <laughs> 음, 요렇게 작은 잎들 이미 요렇게 이제 새 잎이 나와서 요렇게 컸답니다. 이 아이들이 커서 어, 올 봄에는 예쁜 꽃들 많이 피워주기를 바라면서 제가 또 그렇게 물삽목 해놓은 아이들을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봐볼게요. 음, 이 아이부터 한번 봐볼까요? 이 아이 한번 뿌리는 <laughs> 이 아이는 하나만 이렇게 너무 길게 이렇게 내려왔어요. 그래도 일단 흙에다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죠? 흙에다가 일단 이 아이부터 먼저 하나 심어주도록 할게요. 이 아이는 하나 먼저 심어놨던 아이예요. 음, 뿌리를 다치지 않게 이렇게 잘 이렇게, 아이고, 이렇게 놔서 <laughs> 애기 다리 눈같이 살살살살 이렇게 됐어요. 그리고 또 이 아이도 한번 봐볼게요. 한 달 정도 됐어요. 이렇게 해놓은, 해놓은 지가. 그리고 이 아이도 보면은, 자, 오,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직은, 아직은 초보라서 많이 서툴러요. 자, 이렇게 또 뿌리가 잘 나가 있죠. 어, 이렇게 뿌리가 나고 하는 게 참으로 신기하고 기특하고 <laughs> 너무 좋아요. 자, 이 아이도 여기다 하나 심어 보도록 할게요. 잘 보이는가 모르겠네요. 자, 흙은 제가 미리 담아 놨었어요. 요 포트에다 키워 가지고 내년 봄에 어, 또 다른 조금 큰 데다 옮겨주면서 꽃을 피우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살살살살 심어줘서 물을 주면 될 것 같아요. 또 이 아이도 하나, 하나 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 아이도 뿌리는 이렇게 내려가 있죠. 요 정도 내렸, 내렸을 때 저쪽 아이들 보니까 흙에다 심어주니까 저렇게 새잎도 잘 내고 잘 크더라고요. 이 아이도 하나 여기다가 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놓고 물을 주면은 조금 내려가니까 또 이제 하나 더 남았어요. 다섯 개 정도 되네요. <laughs> 이 정도만 해놔놔도 내년 봄 되면 또 제라늄 이 아이들 부자 돼요. 이 아이도 요 정도 이렇게 나왔죠. 요 정도 나왔어도 잘 클 수 있어요. 저 아이들을 보면은 잘 크더라고요. 자, 여기다가 마저 심도록 하겠습니다. 겨울에도 이렇게 삽목이 물삽목으로 하니까 한 번 더 심어주고 이런, 이런 좀 한 번 더 심어줘야 되는 건 있지만은 물삽목이 이렇게 눈으로 보일 수 있고 하니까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물삽목으로 이렇게 잘 하는 편이에요. 어, 지난 작년 여름에 어, 그리고 또 가을 이럴 때 흙에다 심으니까 하여튼 물 조절을 좀 잘못해 가지고 잎이 예, 요렇게 잘 크지를 않고 또 가는 아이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물삽목 해가지고 어, 요렇게 하는 게 좀 거의 많이 안전한 것 같아요. 물을 한번 좀 주도록 해볼게요.
요렇게 물을 줘놓고 이 물이 다 거의 말랐다 싶을 때까지 또 물을 안 줘도 얘네들이 뿌리에 듬뿍, 일단 지금은 이렇게 듬뿍 흙이 다 적도록 이렇게 줘놓고 나중에 물이 또 다 말랐구나 싶어 가지고 보일 때 그때 또 한 번 더 흠뻑 줘서 놔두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얘네들 놔두는 방이 한 십 도 안팎이거든요. 십 도 안팎에서 이렇게 쑥쑥 자라지는 못해도 그냥 잘 크고 잘 견디고 잘 자라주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제라늄 삽목을 했던 부분을 포트에다가 심어 봤습니다. 모두 모두 <laughs> 어쩌든지 건강하고 행복하시고 다 다들 소확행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